네, 안녕하세요. LCD 세정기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외장입니다. 장비는 안전을 위해서 용접을 실시했고요. 모든 용접 부위는 열풍기를 사용해서 용접을 했습니다. 도어는 외부와는 완전히 차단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창문은 안전한 재질로 내부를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 다음 exhaust 시스템은 오퍼레이터의 안전을 위해서 window를 오픈했을 때 공기 속도가 최소 초당 0.5m 이상이 되게끔 하였습니다. 프레임 재질은 알루미늄 profile로 볼트 체결을 하였습니다. 제품의 개요입니다. LCD 제조 공정 중에 세정기에 해당되는 설비로서 순수를 사용해서 glass를 cleaning하는 그런 장비입니다. 로딩 후에 순수를 사용해서 1차 린스 및 roll brush로 이물질을 제거를 하고, roll brush는 여기에 그 솜털 같은 건데요. 이거를 이제 이용해서 기계적으로 glass 표면에 물질들을 제거를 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I water를 이용해서 2차 세정을 완료를 하고요. 마지막 구간에서는 건조를 하고 unloading 하는 그런 단계로 가겠습니다. 네, 주요 구조부의 명칭입니다. 이쪽이 이제 glass를 로딩하는 load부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roll brush부. 이제 여기 glass가 들어가면 이쪽으로 계속 진행하면서 공정을 거치는 거죠. 그래서 showering도 하고 브러쉬도 거치고 이렇게 쭉 흘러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이어져서 air knife까지 가면은 여기서 이제 그 공압을 이용해서 여기를 어떤 슬릿을 통해서 공기를 주입을 해서 glass 위에 있는 습기를 제거하는 그런 단계가 되겠고, 마지막으로 unload부가 되겠습니다. 아래는 배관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전체적으로 장비를 쳐다보았을 때의 그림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컨트롤부가 되겠고요. 이쪽은 이제 main body가 되겠습니다. 예, body의 전체적인 구조가 되겠습니다. load부가 있고 이걸 우리가 A body라고 구분을 했고요. Roll brush, 샤워부가 있는 겁니다. 거기 이제 그 노즐이 있어서 샤워처럼 이렇게 물을 뿌려줍니다. 물을 뿌려주는 그 단계입니다. A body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air knife는 B body에 있고요. 그 다음에 unload부도 B body에 있고, body의 외장은 이제 PVC 8T, 8mm 두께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는 2100mm 곱하기 1400 곱하기 1254mm 정도의 크기. 요건 이제 뒷면에서 봤을 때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구동 모터, 이제 끝부분이니까 구동 모터, unloading 하는 unloading 쪽에 구동 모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도 구동 모터가 또 있는데 이건 로딩 쪽하고 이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roll brush 구동 모터, roll brush 아래 위에 두 개가 있죠, 그죠? 두 개가 있어서 이 사이로 이제 그 roll brush 사이, 그 동작하는 그 브러쉬 사이로 glass가 지나가게 되겠습니다. 예, 구동부의 구조입니다. 구동부는 load부에서 roll brush까지 요걸 A body로 하고, 그 다음 air knife 부에서 뭐 unload까지는 B body, 그 다음에 구동 샤프트는 벨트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모터로서 구동을 시켜주죠. 작업은 좌에서 우로 진행을 합니다. 네, 이 부분이 이제 load부입니다. Glass를, 실제 glass가 올라가 있죠, 그죠? 여기가 이렇게 glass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희미하게 보이죠? 여기 glass입니다. Glass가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제 컨베이어를 우리가 동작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기어를 쓸 수가 있고, helical bevel 기어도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풀리를 또 씁니다. 풀리를 써서 벨트를 걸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모타가 돌아가면은 풀리가 연결되어 있어서 풀리 1하고 풀리 2가 동시에 돌아가겠죠. 그죠? 동시에 돌아가고 이 풀리가 돌아가면은 종동축 이 같이 돌아갑니다. 같이 돌아가서 이쪽에 베어링 걸려 있어서 이것들이 돌아가면서 전체 컨베이어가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자, 구동 모타는 brushless 모타로 구동을 하고, 그 다음에 기어라든지 풀리라든지 벨트를 사용해서 그 grass를 반송을 시키고 있고, 제어 방식은 포토 센서나 캠에 의해서 위치 제어를 합니다. 그래서 포토 센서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캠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모터가 한번 돌아갈 때마다 포토 센서가 한 번씩 1을 카운트하는 거죠. 카운트해서 그게 이제 분당 몇 분 회전했느냐 하는 것을 따져서 속도를 이렇게 우리가 제어를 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팜캠이 돌아가면은 돌아갈 때마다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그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1회 반복, 2회 반복, 뭐 3회 반복 이런 식으로 카운트를 해서 몇 회, 분당 몇 분 했으니까 이렇게 제어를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또는 속도를 변화를 시킬 수 있게끔 하나의 어떤 판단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타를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ir knife부에서 unload까지입니다. 요건 B body에 해당이 되고, 요게 이제 unload 쪽이고요. Air knife는 이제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air knife가 이렇게 아래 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동 모터는 역시 brushless 모터고, 구동 방식은 조금 전에 설명한 바와 같이 벨트하고 풀리하고 기어를 사용해서 동작을 시키고, 제어 방식도 마찬가지로 뭐 포토 센서나 캠에 의한 위치 제어입니다. 이상입니다.